슬기를 향한 나대나대 세레나데!
제가 사랑하는 사람이 생겼습니다. 조심스럽게 얘기할래요. 용기 내볼래요.
탈락! 다음 숙소는요 바로 수다 파티! 칠 주년 팔 년차 레드벨벳 멤버별 대박 사건 토크를 할 건데요. 우리 조이 씨가 있어요. 나 진짜 이때 쩔었어.
<laughs> 음... 피카부?
연말 조이!
연말 조이.
연말 조이! 마마에서 잠깐만요. 찍는 줄 알고 한 거예요, 이 포즈?
아니 아니에요. 이거는 이게 저만 알고 있는 그게 있어요. 아, 이게 뭐였냐면 제가 그때 당시에 교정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그날 그 교정기가 빠진 거예요. 그래서 너무 아파서 자꾸 신경 쓰이니까 이거를 <laughs> 만지고
아, 이게 교정기 만지는 거였어요?
이제 해외에서 했으니까 치과를 갈 수가 없잖아요.
그니까요.
갑자기 떨어지니까 이 철사가 계속 찌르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벤치로 잘랐어요. 그게 신경 쓰여갖고 <laughs> 만지고 있던 거.
근데 진짜 무슨 영화 스티커처럼 나왔어요. 예?
너무 예쁘게 나왔어, 진짜.
아, 이게 알고 보면 교정기를 펜치로 끄는 그 끝에 까슬까슬한 게 자꾸 신경 쓰여서. 그런데 우리 조이 씨가요. 어, 이때 이때 인기가요.
어머 어머 저 겨드랑이 뭐야? 어머 어머 저 겨드랑이 뭐야? <laughs>
내 친구.
근데 그거 아세요? 겨드랑이를 올리면 사진이 훨씬 자, 훨씬 잘 나와요.
아, 진짜? 갑자기? 갑자기 포토그래퍼. 아, 이렇게?
네.
오.
약간 겨드랑이에서 그런 약간 매력이 나오는 것 같지 않아요?
겨드랑이에서 매력이 나온다고요?
페로몬, 페로몬.
페로몬! 아, 그러면 양쪽으로 올리면.
아, 쌍페로몬.
근데 옛날에도 약간 케냐 느낌 약간 이런 거 있었잖아. 멋진 남자 이런 거. 그럼 지금 이건 페로몬을 뿜고 있는 <laughs> 건가요?
자기도 모르게 어필하는 방법 중에 계속 이 머리를 이렇게 막 아, 이렇게 하는 행동이 이렇게 막 겨드랑이를 이게 무의식적으로
겨드랑이에서 매력이 나온다고요?
<laughs> 믿거나 말거나.
믿거나 말거나 정말 무책임하네요.
아, 진짜 웃기네. 아, 웃겨.
우리 조이 씨 하면은 또 음색이 굉장히 좋죠. 외로운 날들이여 안녕. 조이 씨는 진짜 목소리 음색 너무 좋아요.
맞아, 목소리가 기쁨을 주는.
어, 감사합니다.
근데 조이 씨뿐만 아니라 레드벨벳 다섯 분이 다 같이 만났을 때 느낌이 너무 좋아요. 이게.
너로 정해졌어. 재밌을 거야 끼워줄게. 저 다리 정글짐에 걸릴 시간까지 노는 거야.
이거 레전드 영상인 거 아세요?
아, 그래요?
칠백칠십만 넘었어요.
엄청 많네.
완전 마약 영상이다. 추임새 같은 것도 다 라이브로 해서 쾌감이 오진다. 신기한 애드립까지 라이브로 다 한다. 이게 애드립이에요? 원래 가사 아니에요? 친구! 여기 다 그 피씨 적, 적어놨어요. 모두 소리잖아.
아, 모두 소리쳐난.
내 친구 모두 소리쳐 너 정말 문제야.
모두 소리쳐난.
부부부 피카부 피카 피카부
마부부부 피카부부부부.
랄라 피카부 나나나 예예예예
예.
피카부
피카부부부 피카부부부 피카부부 예예.
와.
재밌을 거야 네가 좋아 저 다리 정글짐에 걸릴 시간이지만 더 놀자.
가사가 진짜 웃기다 이렇게 적어놓고 보니까.
와, 저렇게 보니까 진짜 웃긴다.
아, 근데 백보컬이나 이런 것들을 다 여러분들 목소리로 넣으시, 넣으셔서 이렇게 나오는 거죠.
맞습니다. 맞아요.
음원이랑 똑같이.
네.
정말 문제야. 빨간 맛 궁금해 허니 깨물면 점점 녹아든 스트로베리 그 맛.
서로, 서로 레드벨벳 나의 목소리도 약간 이런 느낌이지. 웬디 씨 약간 어떤 느낌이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음, 제 목, 제 목, 시원, 시원한?
나는 Shine on me.
확 튀어나오는.
나다.
Shine on me, let it shine on me, yeah. 내 품에 let it shine.
시원한
Let it shine!
와, 긁으셨어.
비욘세 같은 느낌.
어쨌든 시원함을 담고 있는 목소리다. 저는 그리고 이린 씨는 약간 시크함? 블랑카.
사랑해 돌진해 롤링해 블랑카 블랑카 블랑카.
이런 느낌. 우리 슬기 씨는 되게 부드럽잖아요. 안정감 있어요. 음, 야.
음야.
말 안 해도 알아주면 안 돼. Up and down이 좀 심해 조절이 자꾸 잘 안 돼. 하나 확실한 건 I don't play the game.
예리 씨는 부부부바 피게 부부부부
귀여운.
부부부부.
그런 느낌.
부부부부.
다음은요, 우리 웬디 씨인데요. 이때 난리가 났습니다. 중단발 공항 출몰 사건.
아, 이게 이게 아, 제가 이렇게라도 하고 있을게요.
공항 출몰 사건. 아, 난리 나.
너 진짜 잘 어울린다. 너 진짜 잘 어울린다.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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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아, 저런 머리색이 너무 잘 어울린다.
온 에스엔에스가 들썩들썩했어요. 이게 무슨 일이냐 대체.
맞아. 그랬더라고요.
이 사진 들고 가서 웬디 단발 해주세요.
안 돼요, 손님. <laughs> 심지어 이때 기자님까지, 어떤 기자님이 레드벨벳 웬디 승환이 단발 너무 상큼해서 헤드스핀 하다가 아르헨티나까지 끌고 갈 수 있을 듯이라고.
뭐야? 우와.
이거 기자님, 그 기자님이 쓴 기사 제목이에요.
와우, 감사합니다. 저도 처음에 일자로 잘랐었다가 oh no 이랬어요.
Oh no. 아, 그러면 웬디 씨의 의견이 반영이 돼.
네. 네, 그래서 언니 좀 이렇게 숱 좀 칠까요? 그래서 숱 치다가 음, 더 쳐주세요. 그래서 그 느낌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오, 너무 어, 기분 되게 좋은데요?
오.
<laughs> 숱 좀 더 쳐주세요, 쳐주세요.
아, 숱 칠 때 그 느낌이 좋아서.
네, 그 느낌이 되게 좋아요.
어, 아, 사각사각하는.
그래서 숱을 치다가 또 이게 완성이 됐죠. 그래서 숱을 치다가 또 이게 완성이 됐죠.
또 웬디 씨는요. 어, 바로 이 짤인데요. 어, 바로 이 짤인데요.
누가 누워 있는 거야?
그게 헷갈린데.
이거 저희가 여쭤보고 싶어서 가져왔어요. 이거 대체 무슨 상, 상황인지.
다 알아요? 너가 누워 있는 거야?
웬디 같은데요? 저예요? 음, 나예요? 어떻게 저렇게 일자로 누워있어?
편안해 보이네.
야, 얼마나 가벼운 거야, <laughs> 근데.
그러게.
웬디 씨는 평소에도 코어 힘이 대단한 편인가요?
그냥 이건 깡! 그냥 버틴다.
악으로 깡으로. 그래서 저희가 코어 힘을 확인하기 위해서 준비한 챌린지가 있습니다. 투명 상자 챌린지예요.
저게 뭐야? 떠 있는 거야, 중간에.
자, 웬디 씨!
네!
그러면 위험하니까 좀 아, 아래로 내려오셔서. 어, 여기 되게 메인 스테이지 같고 좋다.
네, 아, 좋습니다. 잠깐만요. 박스가 여기 있다.
네. <laughs>
어, 거기 있다. 잘 있지? 해볼게요. 와, 이거 어렵다. 할 수 있어. 잠깐만요, 다시 다시.
아, 오케이. 왔다 갔다.
와, 근데 어렵다. 어,
이거 되는 사람 여기 아마.
이거 어떻게 해요?
어떡해?
저 영상은 어떻게 한 거예요? 어떻게?
그러니까 저도 이게 원리가 이해가 안 가는데 저, 저 안 돼요.
재재 씨 도전? 도전?
저 해봤어요.
재재 씨 도전! 재재 씨 도전!
<laughs> 자꾸 치기만 하고 <laughs> 치기만 하고.
어? 약간 이렇게 발로 하는 건가?
아, 깽깽이에요?
전 one step, two step이었어.
발이 닿으면 안 되다, 안 된다. 아이고.
몰라, 이거 안 돼.
약간 이게 떠 있는 거잖아. 약간 이렇게 있으면.
오, 나가시나요? 도전?
도전! 도전! 아, 난 안 돼. 아니, 난 안 돼.
도전, 도전, 도전!
도전!
아, 나는 안 돼.
<laughs>
아니, 나는 안 되는데. 아니, 상, 상자가 여기 있다 치면은 이런 느낌이잖아.
고무줄하는 아이린! <laughs> 신기하죠? 안 돼요. 문차이즘 돼요? Come on, 오케이!
어, 진짜요?
아, 참고로 우리 문차이즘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고프로 ambassador 인간 고프로, 인간 고프로의 도전, 도전, 도전! 와! 와! 오! 오! 잠깐, 한 번 더, one more time! 오케이, 박스 여기 있다.
오!
어떻게 해?
와, 어떡해?
어떻게 했어요, 문차이즈? 저희 스태프 중에 문차이즘 성공!
성공, 성공, 성공!
성공! 성공! 레드벨벳 전원 실패 실패 실패!
실패, 실패!
컴백 파티! 일 인 씨가 있는데요. 바로 이천십팔 가요대전.
아.
솔직히 완전 홀릭인데.
예, Dreams Came True. 딴, 딴, 따다다다단, 딴.
내가 원하는 대로
조이 씨랑 또 슬기 씨랑 트와이스 분들이랑 같이 해가지고 합동 무대를 꾸미셨어요. 같은 날에 이 bad boy와 really bad boy를 하셨다는 게. 어머! <laughs> 어, 어떻게, 어떻게 이런 표정을 하지?
저거는 언니 얼굴이니까 가능한 거다.
어.
손 각도가 예술입니다. 예, 이때 또 직찍이 아시죠? 이 레전드 직찍.
아, 이거 유명한, 유명한 직찍.
이게 아이린 레전드, 이게 아이린 레전드 직찍 치자마자 나와요.
맞아요, 이렇게.
<laughs> 저희가 이 직찍을 찾다 보니까
자료가 엄청 많아요.
아, 우리 아이린 씨가 좋아하는 내가 뽑은 베스트 직찍 number one! 보자마자 선택해주세요. 러시안 룰렛 보라 일 인 대 패션위크 식 일 인. 하나, 둘, 셋. 요, 요거, 요거요?
여기요. 네, 여기요.
요, 요거, 요거요?
네.
자, 그럼 다음은요. 자, 같은 꽃입니다. 뮤뱅 출근길 일 인 대 하바나 일 인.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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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이거 어떡해. 가요대전 일 인 대 미우미우 일 인.
아, 이거 어렵다. 이거 어렵다.
어, 이건 어려워.
오, 오. 전 미우미우요.
자, 그러면 자, 한 번에 결승 가보겠습니다. 자, 러시안 룰렛 보라 일 인 대 하바나 일 인 대 미우미우 일 인.
어렵다.
음.
슬기 씨는 뭐예요, 여기서?
전 보라.
저도 보라.
저 머리가 저, 저 사진이랑 너무 예쁘게 나왔어.
저도 보라요.
저는 하바나 가겠습니다. 순간에, 이렇게 찰나의 순간에 이렇게 확 이렇게 포착한.
정말 스쳐 지나가는.
어.
선택은?
정말 열심히 준비를 하게 되는데 저는 이 느낌이 더 좋긴 하네요. 이 느낌이 더 좋긴 하네요.
하바나 오나나. 이린 씨 저번에 오셔가지고 저 이렇게 그려
<laughs> 간직하고 계셨구나.
뭐야?
언니가 그린 거.
꽤나 그림 실력이 괜찮으시더라고요.
아, 여기 점이에요?
처음 있으셔?
저 좀 있어요.
오, 디테일하시네.
리터칭 부탁드릴게요.
다시 그려야 될 것 같은데.
리터칭 해주시고요. 관찰은 그 누구보다 프로페셔널하게 하는데
아, 귀, 귀 그래서 이상해졌잖아.
귀가 이거 왜 이래요?
자기네들끼리 얘기하는 거 봐.
어, 아, 잠깐만. 이거 약간, 잠깐만. 이거 아닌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laughs> 리터칭 불가하다는 거예요 지금?
뿌염을 안 하신 게 들어갔어. 뿌염과 그 구렛나룻.
네. 그리고 귀가 생겼어요.
그리고 아, 디테일 하나 더 생겼어요. 점, 턱점.
왜 아주 아주 수염까지 그리시지 아주? <laughs> 에? 이게 뭐야?
아, 웃겨.
슬기 씨 이거 리터치 가능하세요? 슬기 씨 그림 잘 그리시잖아요.
저요? 어, 저 조금 더 살, 오!
살려, 살려줘.
예. 아, 얼마 전에 또 슬기 씨가 그 목탄으로 그림 그리셨는데 엄청 엄청 잘 그리셨더라고요.
살리기가 <laughs> 힘드네요.
어, 근데 슬기 씨가 또 잡으니까 어느 정도 신뢰도가 좀 올라가네요. 예.
아, 제가 콧대를 조금 더 그려드렸거든요.
콧대? 이게 뭐야? 아!
입체적이게 그렸어요.
어.
입체적이게.
어, 근데 진짜 묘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자, 다음에 우리 슬기 씨인데요. 사실 우리 슬기 씨가 댄스도 댄스지만 사진가로 유명하죠.
사진가.
사진가 피사체로.
아, 아 이거.
아세요? 이거 사촌 동생이 찍어준 거라고.
제 사촌 동생 제가 데리고 가가지고.
아니, 슬기 씨의 약간 가족 디엔에이가 있다는 게 이게 아버님이 찍어준 사진이고 이게 어머님이 찍어준 사진이래요. 그래서 여친 짤이 되게 유명하세요.
저거 뭐야, 저 맞아.
저거 수영이가 찍어준 거. 서로 여친짤로 찍어주자 하고서.
그러니까요. 아니, 이런 식의 뭔가 자연스러움 있잖아요. 있잖아요.
아.
맞아.
예?
어.
귀여워.
아우.
그래서 저희가 어, 에어팟을 하나 드릴게요. 그러면 이 소품을 이용해서 어떻게 자연스럽게 그 짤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 오늘의 여친 짤 하나 생성을 해주시면 저희가 기깔나게 한번 써보겠습니다.
약간 요거를 홍보하는 목적은 아닌 거고 광고 없이 하는 거다.
아니요. 아니요. 네, 아니. 없이 없이.
그럼 이제 나 노래 듣는다. 어디 카페에 앉아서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책을 한 잔 뭐 보면서 약간 좀 찰칵. 그래서 살짝 웃어 <laughs> 살짝 아 뭐야. 아 이게 또 자연스럽게 나오려면은 얘기를 아, 있잖아 있잖아 <laughs> 약간 이렇게 <laughs> 약간 이렇게
자, 여기서 지금 찍어드린다고 생각해보세요.
그 약간 살짝 이렇게 노래가 되게 좋다. 노래가 되게 좋다. 레드벨벳 퀸스 퀸덤이었나?
퀸스 뭐야?
아니, 근데 뒤에 배경이 열, 열기구라서.
아 약간 아 이게 또 자연스럽게 나오려면은 얘기를 아, 있잖아 있잖아 <laughs> 약간 이렇게 찍어줘야 될 것 같아.
자, 이번 짤은요, 슬기랑 결혼하고 싶어요 짤입니다. 그러니까 레드벨벳 슬기 씨랑 결혼하고 싶다는 분이 있었어요. 세상 그 누구보다 슬기를 좋아한다 단언할 순 없지만 그래도 너무 좋아요. <laughs> 생각해보니, 생각해보니 너무 허황된 꿈이네요. <laughs> 그냥 제 조그만 바람이었어요. 아, 혹시 헷갈리실까봐 말하지만 레드벨벳 슬기예요. 답변해 볼까요? 못할 것 같습니다. 차라리 바닷가에 가셔서 다슬기랑 결혼하시는 게 더욱 현실감이 있네요.
너무 단호해.
이거 보셨어요, 슬기 씨?
아, 봤어?
어.
아, 봤대요.
아 저는 심지어 되게 많은 분들한테 연락을 받았어요. 너 이거 봤냐고.
그래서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과연 슬기랑 결혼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슬기를 향한 나대나대 세레나데! 네 분이 슬기 씨 취향을 고려를 해서 세레나데 곡을 한 곡씩, 한 소절씩만 불러주세요.
뭐 해야 되지?
어, 어, 기억나. 해, 생각했어요. 해볼게요.
선생님 생각하시네.
여기를 보고 해요?
나 이렇게 보라고?
아니, 아니, 나를 봐, 봐, 봐야지.
벌써부터 너무 느끼한데?
그냥 나가지 그래.
나갈까? 여기 여기 메인 무대 서라, 메인 무대.
뭐 저렇게 뭐 저렇게 앞단이 길어. <laughs> 진짜로 결, 결혼하고 싶은가 봐.
어, 뭐야 뭐야.
귀여워 귀여워 웃을 때 귀여워 뚜두두두두뚜 뚜두두두두뚜 뚜두두두두뚜.
탈락! 다슬기랑 결혼하세요.
귀여워 귀여워 웃을 때 귀여워.
제가 너무 괴롭네요. 가사를 몰라서 탈락입니다.
아, 아 가사가 중요하군요.
탈락 탈락 탈락.
탈락.
아, 이거 모르는데.
다슬기랑 결혼해야 되고요. 자, 과연 아, 예, 우리 조이.
저 카메라 어디 보면 되죠?
어, 다들 카메라 찾는구나. <laughs>
제가 사랑하는 사람이 생겼습니다. 지금껏 말하지 못했는데 오늘 용기 내봐도 될까요?
내지 마.
내지 마.
조심스럽게 얘기할래요. 용기 내볼래요. 나 오늘부터 그대를 사랑해도 될까요?
더 해봐, 더 해봐. <laughs> 더 해봐.
처음인걸요. 분명한 느낌.
탈락! 탈락!
놓치고 싶지 않죠. 아, 이런 게 어딨어!
빌드업이 오졌는데 오히려 역효과를 내었다.
오늘 용기 내봐도 될까요?
네, 굉장히 부담스러웠어요.
예. 아, 다슬기 집 준비해 주세요.
남편, 남편 주세요.
네.
네.
예리 씨 psycho 활동 때 이런 사건이 있더라고요.
네.
아리아나 그란데 마팔 사건.
제일 반응 좋아.
예리 씨가 psycho B컷을 공개하자마자 아리아나 그란데가 좋아요를 눌렀어요.
와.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저희가 알아본 결과 팬분께서 아리아나 그란데를 사랑한다는 예리 씨의 마음을 담은 영상 편지를 올려줬어요.
오.
그러자 우리 아리아나 그란데가 Need to hug her 에이셉. 너를 진짜 껴안고 싶다 라고 댓글까지 하셨어요.
뭐 사실이에요.
<laughs> 요새 뭐 그래서 디엠으로 어떻게 서로 <laughs> 안부라도 묻고 있나요?
그런 건 전혀 없고요.
네.
좋아요, 아리 언니가.
아리 언니!
아리 언니!
아리 언니! 영상 편지 하나 해주세요.
I love you.
와.
그 다음에 어, 이 psycho 활동 때 예리 씨가 이런 걸 하나 올리셨더라고요. <laughs> 재밌게 듣고 즐기면서 하기 바란다. 베이스 나중에 유이사와 밤새워 넣은 거 부 하는 거 재밌지? 이수만 선생님의 텍스트.
너무 감사한 마음에 에스엔에스에 슬쩍 올려봤어요.
네. 어, 전날까지 이렇게.
선생님이 문자 되게 자주 오시고.
그리고 요번에 저희 뮤직비디오 찍을 때 직접 오셨어요.
맞아요.
요번에 퀸덤 찍을 때요?
네, 그래서 새벽까지 계시면서 막 그 direction을 좀 주셨어요.
어, direction 이렇게 주셨어요?
어, 왜, 어, 왜 이렇게 <laughs> 하나하나 세심하게 막 머리카락 같은 거 신경 써서
어머, 어머, 어머.
분명히 이 유튜브를 보실 거예요.
아, 그래요?
선생님, <laughs> 제가 올렸어요.
<laughs> 예리 씨가 아주 <laughs> 앞날이 밝네요.
와.
<laughs> 예. 예리 씨는 아이스크림 케이크 때 이 양갈래
아우.
너무 귀여웠지.
또 잊혀지지가 않는데 <laughs> 어떻게 마음에 드세요?
네. 진짜 어리다. 근데 저 양갈래 머리 지금에서야 말하자면 정말 아팠어요. 진짜 제 머리거든요. 그 힘껏 들어 올려서 정말 아팠어요. 근데 지금 생각하면 좋았던 것 같아요.
So cute.
Thank you.
어, 역시 아리 언니 동생다워요. <laughs> 근데 이때 진짜 너무 귀여웠죠. 막내였죠.
근데 제가 어, 진짜 어릴 때 회사를 들어왔어요. 초등학교 오 학년 때 회사에 들어와서 저희가 숙소 생활을 했는데 언니들이 저를 되게 많이 챙겨줬었어요.
우리 이린 씨가 그래가지고 간식도 이렇게 해주시고 예리 씨한테 그랬다고 들었어요.
맞아요. 막 과일도 해줬던 것 같고.
김치볶음밥 같은 거 하면은 계란 후라이를
아, 그거 어릴 때 완전 초등학생 때다.
그래서 김치볶음밥 소- 그 계란 후라이를 밑에다 두고 이렇게 중간에다 두고 그러셨다고 들었는데
그 쪼개가지고 숨겨놨, 숨겨놨나? 그랬던 것 같아요.
오, 이거 나 처음 듣는다. 나도.
왜 숨겨뒀어요?
그냥 밥 먹는 재미를 <laughs> 주기 위해서 그랬나?
Thank you.
자, 다음 파티 식스는요, 신곡 파티 파티 파티! 오! 레드벨벳이 여름에 안 와서 어찌나 더웠는지 몰라요.
몸이 기억하는 대로 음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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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맛 궁금해 허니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 여름 그 맛 yeah.
야, 무려 일 년 팔 개월 만에 이번 앨범명은 The Sixth 미니 앨범 퀸덤으로 알고 있는데요.
맞습니다.
킬링 파트가 어딘지 알려주세요.
제가 녹음했을 때도 기억에 남았던 부분은 주문을 외우는 부분이 있어요. 라띠라뚜 빠빠디라 라띠라뚜 빠빠디라.
라띠라 뚜빠빠디라 라따뚜이?
<laughs>
비슷한데 다릅니다. 라띠라
아, 라띠라 뚜빠빠디라. 어, 그거는 본인에게 외우는 주문 같은 건가요?
본인이자 모두에게 하는 주문이죠.
라띠라 띠빠빠디라.
라띠라.
뚜빠빠디라.
어, 너무 좋네요. 라띠라 띠빠빠디바.
어? <laughs> 디바요?
디바 디바 디디 디바. 그럼 한번 저희가 살짝만 자, 맛보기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우리도 이게 처음 하는 거니까 떨리네.
근데 이거는 진짜 다 같이 춤을 보여드려야지 조금 더 확 와닿으실 거거든요.
보여드려야 되는. 네.
어머 어머 어머.
너와 손을 맞잡은 순간 That's our queendom.
와, 라티라 투파파디라 라티라 투파파디라
맞아요. 두드리는 거예요.
맞아요.
라티라 투파파디라.
우와, 잘하신다.
어, 너무 기대된다. 이 노래는 언제 들으면 좋을까요?
아니, 제가 이거를 걸으면서 든, 든, 막 듣는데 라띠라뚜 빠빠띠라 여기 나오는데 제 무릎이 막 들썩들썩 <laughs> 올라가는 거예요.
네. 어, 무릎이 들썩들썩.
갑자기 내 발걸음이 엄청 막 빨라지는 거예요.
아.
네. 그래서 아, 이거 되게
어디 급하게 가고 싶을 때.
아, 약속 시간에 늦었을 때.
<laughs> 급하게 가고 싶을
디라트 빠빠디라 디라트 빠빠디라.
무릎이 저절로 막.
조금 더 와닿네요. 예. 이번에 수록곡 몇 개 들어가요?
총 여섯 곡.
또 우리 레드벨벳이 수록곡 맛집으로 유명하잖아요.
맞아요.
예. 레드벨벳은 그 앨범을 통으로 들어야 진짜 그 진가를 저희가 느낄 수 있거든요. 놓치지 않을 거예요.
제발요.
<laughs> 신곡 대박 나세요! 아, 어디 가신 거야 대체? 네, 안녕하세요. 힌맨 뱅이신가요? <laughs> 하이브의 기성을 제압하러 왔는데 Zero by One I know I love you. 어때요, 제 창법?
네네. 말을 삼가겠습니다.
나로 말할 것 같으면 메들리 하는 여자 거들먹 거들먹 걷다가.